SRA 성경낭독 및 강해 마태복음 10장 4부 주를 위해 잃는 자는 얻으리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39절까지 낭독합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안분단에서 제자들은 예수님과 같이 고난을 받을 것이나 몸을 죽이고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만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자녀로 시인받는 자가 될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이어 34절에서 예수님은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화평은 세상과의 타협을 말하며 검은 은유법을 사용한 것으로 세상의 모든 죄악에 대해 복음을 들고 싸우는 상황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12장 51절에서는 검을 분쟁으로 해석하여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35절에서는 나아가 부모와 자식이 불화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혈연적 일치감과 동질성을 가진 가족이라도 신앙 문제가 다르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고 이 세상이 가족이라도 믿는 자를 죽는 데 내어줄 정도로 악해질 것임을 예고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오해하여 예수 믿으면 무조건 가정에 불화가 오는 것으로 이해하면 안 되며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자 할 때 불신자와의 갈등과 분쟁, 즉 영적 전쟁은 필연적인 것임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가서 7장 6절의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리로다 라는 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37절에는 부모나 자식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합당치 아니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4장 26, 27절에는 능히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고 말씀하며 더욱 강화된 교훈을 말씀하시고, 이어 38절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문맥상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가장 가까운 가족들과 친구와 사회로부터 반대와 비방과 핍박을 참고 견디는 것이며 끝까지 주를 사랑하며 쫓는 것을 말합니다. 39절에서 최대의 역설적 진리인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주를 위해 잃는 자는 얻으리라고 말씀하시며, 신자에게는 육의 목숨과 영의 목숨 두 목숨이 있음을 가르치시며, 주의 제자로서 온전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자신의 육체적 생명을 잃어버릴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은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도 꼭 소유해야만 할 절대 가치인 것을 명심하고 우선순위를 항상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의 삶 속에서 자신의 마음과 생각조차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작은 믿음에서 자신의 생명을 드리는 큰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구하고 고백하며 체험하는 주의 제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